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피감기관의 부실 대응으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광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가 또다시 파행을 빚었습니다. 광주시 산하기관에 이어서 이번에는 광주시까지 부실 자료를 제출하고 거짓 답변까지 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시가 의회 행정사무감사 자료로 제출한 관용 전기차 운행일지입니다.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는 십오 와트 전기를 이용해 북구로 출장을 갔는데 운행거리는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마찬가지로 관내 출장에서 십팔 와트 전기를 썼지만 삼백 킬로미터를 운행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운행일지를 그때그때 그 기록을 해야 되는데 아마 그 십사, 십, 지금 일 년 동안 어, 제대로 작성이 잘 안 돼서 약간의 어, 차량에 대한 기록하고 운행일지의 기록이 좀 틀린 것 같습니다.
관용차 출장 기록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대해 올해치 운행 내역만 제출해서 그렇다고 답변했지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자료를 제출 요구했을 때 도로과에서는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자리에 오셔서 그렇게 거짓 답변을 하세요?
결국 허위 자료 제출과 답변으로 광주시 통합공항교통국에 대한 감사는 파행됐습니다. 비슷한 문제가 불거진 광주 테크노파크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그린카진흥원, 도시공사, 관광공사 등 앞서 감사를 받은 기관들 역시 부실 허위 자료 제출로 물의를 빚었습니다.
수사까지도 의뢰를 해야 될 상황이다. 그런 정도로 엄중하게 보고서 문제를 풀어나가지 않으면 이렇게 만연해 있는 공직사회 기강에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다.
전남도 의회도 어제 총장의 채용비리 의혹 관련 문제 등이 지적된 전남 도립대에 대해 부실 답변 등을 이유로 감사를 중단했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